Our love was dead, but now you're changing.
Sorry to keep you waiting.
My heart's a stereo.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원장님. 아유, 어, 예, 반갑습니다. 원장님. 예.
아, 이제 우리가 흔히 햄버거병이라고 뉴스에서도 많이들 접해 보셨을 건데, 이제 정확한 명칭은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제 원인은 이제 그런 그 육류에 오염된 이제 오일오칠이라고 하는 대장균이 있습니다.
아,
이제 그 균이 감염이 되, 감염이 되게 되면서 이제 일어나는 질환이고요. 보통은 이제 처음에는 뭐 구토나 설사나 발열, 뭐 혈변 같은 장감염 증상들을 보이다가 이후에 급성 신부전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고요. 어, 특징적으로 이제 혈소판 감소증이라든지 네, 신부전, 그리고 용혈성 빈혈 이런 증상들이 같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들 예, 같은 경우에 이런 그 대장균에 감염이 됐을 경우에 어, 특히 더 이런 신, 급성 신부전 같은 질환의 위험성이 더 크다고 알려져 있고, 대부분의 환자들의 경우에는 이제 적절하게 치료를 하고 어, 보조적으로 이제 지지 치료를 해주면 이제 많이 회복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제 일부 환자분들은 이제 영구적으로 콩팥에 손상을 입어서 뭐 투석 치료까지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합병증을 가지고 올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네.
아, 그렇네요. 어, 그러면은 제가 어릴 때 다섯 살 때 아마 그, 그것도 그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말씀하신 거를 들어보셔, 들어봤을 때, 만약에 그 처음에 발병 증상이 이제 장염처럼 열과 구토, 설사 이런 증상들을 처음에 선행을 하면서 이제 콩팥, 콩팥이 이제 손상된 뭐 부종이라든지 그다음에 소변량 감소 뭐 이런 증상들이 혈중에 이제 크레아티닌 증가라든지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고, 이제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굉장히 오래 전이기 때문에 어떤 검사나 이런 것이 아마 제대로 되지 못했을 수도 있고, 네, 그 증상들이 이제 정확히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으면서 그런 의심되는 증상들이 만약에 있었다면 뭐 가능성도 있지 않으셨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렇죠. 오십 년. 예. 예. 아,
그런데 뭐 사실은 예전에는 그 이제 병원이 이제 가셨어도 이제 그런 검사들이 의심을 하시거나 아마 검사가 적절히 됐는지 이제 정확히 지금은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예. 아마 힘들었겠지. 예, 예.
네네네.
그때 당시로.
네, 뭐 말씀하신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는 뭐 육류식품을 먹고 가공식품을 먹고 뭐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증상들이 동반이 됐다면 아마 그랬을 가능성도 있지는 않으실까 싶기는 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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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러면 원장님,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가정에서나 뭐, 어, 뭐, 이제 패, 패스트푸드 뭐 이런 데서 시켜 먹는 거나 다 보면은 이런 덜 익은 육가공 식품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러면은 우리 뭐 일반인들도 마찬가지로 일반인들이나 우리 어린애들, 그다음에 노약자, 나이 드신 분들도 그런 거를 섭취하다가 잘못해서 이런 걸 어, 용혈성 뭐 그, 그로 해서 인해서 콩팥이 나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네요, 그제?
네. 네, 대부분 충분히 익혀서 드시면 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깨끗하게 어떤 육류 관리를 하고 가공을 한다면 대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고요.
예,
그래도 우리가 이제 백 퍼센트 예방이라는 건 또 우리가 현실적으로 또 만에 하나라는 어떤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가공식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먹을 땐 철저하게 좀 익혀 드시도록 하고, 그리고 좀 뭐 검증된 식당이나 음식점에서, 그리고 위생이 좀 철저한 곳에서 섭취를 하시는 것도 또 안전한 방법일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어떤 식사, 뭐 식품 섭취 이후에 뭐 열이라든지 복통, 설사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빨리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도 예, 예방을 위한 방법이죠.
예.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